네, 덕산하이메탈 종목번호 077360입니다. 일단 이 종목은 지지선부터 잡아드릴게요. 5887. 스무스하게 흘러내리면 여기서 매수하시면 되겠죠. 예, 흘러내릴지 안 내릴지는 좀 지켜봐야겠죠. 예. 7513. 시가 띄워서 누른다? 여기서 매수하시면 되는 거고. 예. 눌렀는데 흘러내려. 그럼 손절 치고 요 밑에서 대기하세요. 예. 대기하는데 안 와. 안 오고 다시 반등이 나와. 예? 그럼 뚫고 안착하면 매수하시라는 거죠. 분봉상으로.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손절을 잡을 거 아니에요. 3%든 5%든 7%든 좀 변동성이 큰 것들은 좀 많이 잡는 사람들은 10%도 잡아요. 하지만 뭐 anyway 어쨌거나 자기 기준이 있을 거 아니에요. 좀 높게 잡는다 싶으면 손절 좀 짧게 치고, 좀 아래에서 잡는다 싶으면 손절 좀 길게 가져가고, 이런 스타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리스크 위에 있으면 조금 떨어질 가능성이 좀 크니까 아무래도 변동 차원에서 이런 식으로 상승하고 이렇게 죽였어. 예? 보이시죠? 요만큼 상승하고 또 이렇게 죽였어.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예. 여기까지 내려오기가 살짝 애매하긴 해요. 솔직히 말해서 제 입장에서 봤을 때. 그런데 일단은 잡아드리는 거예요. 지지선은. 혹시라도 모르니까. 스무스하게 흘러내릴 수도 있는 거니까. 만에 하나라도 어쨌거나 지지선 하나는 밑에는 잡아드려야 될 거 아니야. <laughs> 근데 패턴에 나온 게 저기야. 예, 조금 애매해. 예. 여기면 딱 좋죠. 여기면. 예, 매수하기가. 근데 여기 제가 보는 패턴은 여기니까 어쨌거나, 예. 중요한 거는 제가 기술적 분석으로 잡은 지지선이니까 그거 먼저, 예. 그게 제일 우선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원하시면 분할로 잡으셔도 되는데, 예. 전 여기까지 내려오지 않으면 그때는, 예, 추후에, 예, 분석은 없어요. 913.
예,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되겠죠. 예, 크게 무리 없이 대응하실 수 있겠죠. 여기 만약에 그냥 뚫고 가버려. 눌러주지도 않고 그냥 뚫고 가버려. 그럼 여기서 똑같은 방식으로 하시면 돼요. 예, 대응을. 이해되시죠? 예. 뚫고 간다 해도 다음날 이길날 누르지 않으란 법은 없겠죠. 이해되시죠? 입거래이든 언제든 하여튼 한번 쉬었다 가지 않으란 법은 없겠죠. 상승을 했으면 그만큼 피곤할 텐데. 예? 그럼 여기서 잡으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뚫었으면 이 밑에가 지지선이 되는 거니까. 예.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되겠죠.